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거 구매하실 건가요? 아니요. 왜 챗하셨나요? 한성 컴퓨터 팝니다. 혹시 키보드에 엘이디가 안 들어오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? 그거 물건 줄 때 말씀드렸는데 한성 홈페이지 가면 설정법 나와 있어요. 아, 네. 에프엔키랑 숫자키 누르는 설정이에요. 네, 알겠습니다. 에프엔이랑 이에스씨 눌렀는데 불이 안 들어와요. 혹시 충전기에 연결해도 되나요? 위에 거요. 키보드를 왜 콘센트에 꽂으셨어요? 돼지 저금통 팝니다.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꾸준히 저금했고요. 오천 원짜리 지폐 및 천 원도 적지 않게 들어가 있습니다. 눈대중으로 칠만 원 정도 예측하는데 사실 분 연락주세요. 칠만 원.
십사 년식 보이저 판매합니다. 보이저 판매합니다. 싸게 파는 이유는 단순 분실 때문입니다. 서류는 전주인이 잃어버리셨대요. 서류 없는 거 감안하고 마실용으로 타고 다니세요. 엔진 상태 좋아요. 오일만 교체하시고 타세요. 백십만 원.